저희 집사람은 제가 만들어주는 핸드드립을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있는 커피를 만들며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 바리스타 박영수입니다.
7, 8년 전은 TV에 거제 욕지도에서 60, 70대 할머니들이 바리스타 활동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즐겁게 활동하는 모습이 참 아름답고 멋지다고 아내가 한번 도전해보라고 권하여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예, 제가 근무하고 있는 카페 인연 2호점은 마산동 실내체육관 안에 위치하고 있고 근무 인원은 10명으로
할머니 8분과 할아버지 2분이 평일에는 9시에서 저녁 9시까지 오전 오후 각 1명씩, 주말에는 오전 9시부터 저녁 7시까지 오전 오후 각 2명씩 근무하고 있는 카페로.
젊은 사람들 못지않게 이 정도는 할 수 있다는 자부심과 성취감에 행복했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중단되었지만 빠른 시일 안에 예전처럼 그런 좋은 날들이 오기를 바랍니다. 예, 있습니다. 카페인은 1호점에서 근무할 때인데 연세가 많은 분들 중 커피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주문하신 분이 커피 위에 우유같이 하얀 게 떠 있는 것을 보고 난 우유 커피를 시키지 않았는데 라고 반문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것은 우유가 아니고 크레마라고 하는 오일 성분으로서 막을 형성하여 커피가 빨리 식지 않고 향이 날아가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라고 하니, 오늘 한 수 배웠다고 고맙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럴 때 조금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전의 그 생활은 생존 경쟁에서 뒤지지 않으려 치열한 삶 속에서 생활하다 보니 이러한 취미생활을 생각지도 못했지만 바리스타 일을 하다 보니 내 삶에 또 다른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서 좋습니다. 제가 그림에 좀 관심이 있었는데 이왕 시작한 커피에 대한 공부를 좀 더 하여 1급에 도전하고 생두 연구, 또 로스팅, cupping 테스트 등 전문성 있는 공부를 더 하고 싶습니다.
요즘 100세 시대에 나이가 들었다고 외롭게 혼자 있지 말고 복지관에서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 여가 생활을 즐기면서 무엇이든지 도전하면서 보람된 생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